초초초초초초 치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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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들려염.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중파 대표가 여기로 왔습니다. 연예인 최초, 네, 공중파 새끼 최초로 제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최초입니다. 내가 최초. 나의 가능성을 봐줬다. 치지직은 알아봤다. 아주 안목이 대단하신 분들이다. 내가 여기 이렇게 앞에 이렇게 메인에 이렇게 또 노출을 해주셨네. 여기 내가 있네. 치지직 연예인 꽤 많아서 신기하네. 치지직 또 좀 누구 누구 해? 아, 러블리즈. 아, 배우하는 친구. 지수야. 너 떠지수야. 떠지수? 야, 얘도 열심히 사는구나. 아, 얘는 오락하네. 돈 싸주자. 날 보게끔. 우리 지수랑 친구를 맺자. 내가 팔로우 먼저 할게.
그게 방해일 것 같은데.
왜 돈 붙이는데 왜?
뭐가 어그로를 끈.
에이, 아니야. 응원하는데 뭐. 구매 내역.
충전해야 돼가지고.
충전할 줄 알지. 네이버페이, ARS.
공중파 리액션 보소 크크.
ARS 보이긴 하긴. 아, 뭐가 이렇게 많냐. 어, 전화 왔는데? 네이버다. 네이버페이.
안내되는 인증번호를 인증창에 입력하세요. 인증번호는 5, 9, 3, 3
뭐라 카노? 못 들었다.
입니다.
뭐라고?
5, 9, 3, 3입니다.
약간 TH 발음이네. 5, 9, 3, 3. 치지직은 ARS 하시는 분을 바꿔주세요. 아니면 임플란트를 해주시던지. 발음이 너무 세십니다 지금.
훌륭한 청년.
뭘 자꾸 약관에 동의하래. 네이버는 들어라. 너무 동의할 게 많다. 이것도 뭐.
형님 화이팅.
아, 진짜 하기 싫어 진짜. 씨. 아, 나 진짜 너무 귀찮아.
키오스크 앞에서 헤매시는 할아버지 같아. 형류.
아, 늙기 싫다.
안 들기 싫다. 누가 했어? 지수야! 내가 이거 해낼게. 좀만 기다려. 진짜 내가 할게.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씨. 어떻게 하는 거냐? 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야, 유건아, 일로 와봐봐. 빨리 와. 열받으니까 지금.
깝깝하다 깝깝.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한다고 멤버십 그거 하는 거 같네.
여기는 이제 블락비 유건입니다. 블락비의 유건.
이게 왜?
유건이 이번에 앨범 나오거든요. 예, 그거 여러분 할 때 또 내가 얘를 모실게요. 노래 진짜 미쳤습니다. 어, 또 전화 온다.
결제 도와줘야 할 나이.
블락비.
인증번호는 5, 8, 4, 4, 5, 8, 4,
이거 귀하다 귀해.
야, 발음 너무 이상하지?
4.
5, 8, 4, 4 이러지.
하트 딸기.
아, 진짜.
입니다.
아, 이 AI 바꿔야 돼.
또 와?
네, 전화 한 번 더.
아, 왜? 전화 그만해, 네이버.
화면에 보이는 인증번호를 입력하세요.
58 입력하시면
별표 눌러.
인증되었습니다.
그냥 끊어버리네. 아, 이거 감사합니다를 해야죠. 감사합니다를 늦게 하십시오.
결제됐습니다. 5만 개.
저 10만 원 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뭐?
이 최대치가 5만 원인 것 같더라고요.
더 할 수 있어요.
아, 다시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아, 또 이 짓을 또 해?
예, 예.
너 컴퓨터 되게 잘한다. 응? 도사네. 해커급인데? 또 이게 또 공중파 출신들은 또 이렇게 똘똘 뭉쳐야 되는 게 있어. 가.
예.
<laughs> 아니, 간단하네.
반갑습니다.
이 쉬운 걸 왜 못하고 있어?
아, 그러니까 너무 쉬운데? 이거 전화 왔다. 미주다. 미주야.
해외에서 걸려온 전화입니다.
이난 씨. 미주야.
네, 여보세요?
너 해외 어디야?
네?
해외 어디야?
저 여기 어딘가 잠깐 좀 비밀이야?
알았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이거 지금 치지직 생방송 중이야.
그치, 오빠 생방송 중에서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어. 그럴 줄 알았어? 지수 있잖아. 러블리즈 지수.
네네네, 네네.
지수가 여기 치지직 생방하더라고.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얘한테 돈 붙이려고 그러는데.
나를 주지 왜?
아니, 그게 여기 치즈.
나를 주지 왜? 지수를.
너도 내가 나중에 줄게. 하여튼 지수한테 연락해서
네.
지금 하하 오빠가 너한테 치즈를 주려고 한다 정도만 얘기해줘.
오빠가. 어. 그럼 난 한 번도 준 적 없잖아요.
야, 너는 예쁘고 착하고 러블리즈 원탑인데 꼭 그걸 받아야겠어?
난 안 주고 왜 걔는 줘?
그것까지 받아가려고?
알겠어, 얘기할게요.
네, 목요일날 봬요.
네. 네, 목요일에 봬요.
네.
네.
<laughs> 얘 웃는 거 봐. <laughs> 그러면 그냥 10만 원만 붙이고 난 나갈게. 뭐 하하 오빠다 이런 것도 안 할게.
아, 익명.
아니지, 익명으로는 안 되지. 익명으로 하면 안 되지. 10만 원인데 익명으로 미쳤냐? 10만 원.
익명해야 쿨돈해져.
아씨, 익명해야 쿨돈해져. 아씨, 쿨하고 싶다. 씨.
쿨하게 10만원을 태워 개간지다.
아씨, 쿨하게 10만 원을 태워 개간지다. 개간지하고 싶다. 개간지하고 싶다. 익명 플러스 아무 글도 안 쓰고 보내기 개간지.
익명 플러스 아무 글도 안 쓰고.
익명인데 글도 안 쓰고 보내래.
쿨하게 익명 10만원 vs 하하인 거 밝히고 티내기.
완전 쿨하다, 그지? 미친 개 쩐다 이거. 씨. 조건아, 일로 와봐.
근데 10만원.
아, 나 너무 고민스럽다. 너 나 상담 한 번만 해줘.
예, 예, 예.
티를 안 내는 게 맞냐?
응원합니다라고 보내면 진짜 상남자.
티 내야죠.
아, 티 내야지.
맞지, 맞지?
내가 응원하고 있다는 거 알려줘야지.
그래. 나도 니들처럼 1,000원 붙이면은 나도 익명으로 할 수 있어. 이 와중에 흐맹이 거세게 한번 빨죠. <laughs> 쿨하게 꽂자 그러면. 지수야 27,000명. 야, 고마워. 역시 이런 젊은 애들한테 이렇게 들어야 내가 이제 그게 이게 되는 거지.
아,
사실 너 개인톡을 안다면 내가 카카오페이로 붙이는 게 맞지.
대놓고 꽂는 빨대 이거 또 사보네요.
왜냐면 이걸 붙이면은 또 치즈가 나눠 갖는 거잖아. 아, 그럼 이거까지 계산해야 되네.
뻐꾸기 하지 말기.
10만 원을 주기로 했으니까 10 한 5만 원을 줘야? 아니네. 20만 원 정도를 줘야 얘가 10만 원을 갖겠네. 치즈 줘요. 네이버나한테 치즈 줘요. <laughs> 네. 네이버나 치즈 줘요. 이거 투표 받자. 익명으로 할지 실명으로 할지. 익명으로 보낸다 1번. 아니면 공개적으로 보낸다 2번.
투표 서드파티 이쁘네요.
Let's go. 2번이 압도적인. 역시 쿨하네. 유건아, 진짜 미안하다. 일로 와봐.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해. 이거 10만 원에 안 움직일 것 같다.
그런가 크크.
10만 원에 안 움직인다고요?
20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10만 원 1번, 20만 원 2번. Let's go. 진짜.
공중파는 품위가 있네.
아, 괜히 물어봤어. 좀 멋있긴 하다, 그지?
그쵸.
첫 방송에 내 후배한테 딱 가서 공중파 새끼가 딱 가서 야, 고생한다 지수야.
네.
20만 원 딱 주고 1,000명만 보내줘라.
게임 끝났으니까 지금 한번 보지 않을까? 지금 한번 보지 않을까?
됐다, 됐다, 씨.
지금?
와, 씨. 지수야, 나 하하 오빠다. 오늘 치지직 첫 방송에.
형 쿨하게 세 글자 가시죠. 반갑다.
하, 반갑다 멋있긴 하네. 이제 애들 빨리 좀 하래. 짜증난다고.
귀신 온다고?
이게 멋있지? 섹시해?
네.
인정?
인정, 인정.
완전 킹정?
이건 좀 인정.
아, 내 20만 원, 씨. 나 1,000원 받고 있는데, 씨. 뭐야, 계산이 안 맞잖아, 씨. 1,000원씩 티끌 모아서 저기에 20만 원을 받네. <laughs> 이씨. 근데 뭐 얘한테 뭐 내가 뭐가 아깝겠어, 후배인데. 나도 형들한테 그렇게 받은 사랑을 내리사랑 하는 거지 않겠어?
0.
여기가 서지수 펀딩하는 방인가요?
<laughs> 여기가 서지수 펀딩하는 방인가요?
하하 형님 1000 팔로워 달성 축하드려요.
어? 진짜? 1,000명이 됐어? 팔로워 1,000명 됐어? 아니지? 그럴 수가 없잖아. 1,000명 됐으면 안 보내도 돼.
방송 보류 중이신가요?
<laughs> 빨리 확인해봐. 1,000명이면 안 보내도 돼. 뭐 하려고 그러냐?
방종하면
와, 1,000명 됐어. 야, 안 보내, 안 보내. <laughs> 왜 보내?
와!
We are the champion. 왜 보내냐고. 보낼 이유가 없잖아. 1000명 됐는데. 어? 어, 금방 따라잡겠구만 뭐.
아, 아 미치겠다.
어?
짜침의 선두자.
보낸다고 보낸다고 걱정하지 마.
아,
보내야지. 보낸다. 짜치다고 하지 마라. 이런 거 되게 열받아해.
질질 끄는
진짜 보낼게. 진짜 보낼게. 아이, 보낸다고 보낸다고. 어, 뭐야 뭐야.
연예인이잖아. 방송 확실한
지수 뭐야.
아니 해외에서 왜 전화를?
지금 저 봐, 미주가 지금.
아, 하하 오빠가 전해달라는 말이 있어서 통화를 한 거였대요.
어 얘기하는 것 같은데?
오, 맞아 맞아 맞아. 내 얘기했어 지금.
아, 나는
야야야야, 치즈 가자 치즈 가자. 가자 씨, 눌렀다 씨.
진짜 하하 님이세요?
진짜요? 진짜로?
오, 맞아 맞아 맞아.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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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너한테 준 거야.
어이?
반갑다. 1000명만 보내다오.
진짜예요? 어.
1000명만 보내다오.
에?
아, 눈물 나.
형님 추하십니다.
안녕. 1000명만 보내다오.
9시에 많이 보러 와주세요.
오, 그래 그래, 고맙다 고맙다. 아, 됐다 됐다.
너 부끄러움은 우리가 느끼는 거야.
아,
자, 러블리즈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9시가 돼서 진짜 1000명이 넘어오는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9시 되기 전까지 아직 프로필 사진이 없거든요.
형 후배한테 10만원 준 게 기분 나쁜 건가?
그러니까 프로필 사진을 같이 한번 네, 구해볼까요? <laughs> 거지 같은 것들 많이 구해왔네요. 자, 9시입니다. 이제 9시입니다. 9시 1분이야. 보내야겠다. 9시 1분인데. 어이씨, 맞아 죽을 것 같지, 얘네 팬들한테. 야, 얘들아, 니네가 가서 9시 2분인데 이렇게 남겨. 어? 9시 넘었는데 이렇게 달어 빨리.
아,
달고 와.
쳤어, 진짜 쳤어.
9시 2분인데. 어, 끝났다. 온다, 온다, 온다. 오나, 오나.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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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오나.
응, 안 와.
안 오는데?
겠냐?
안 오는데?
지수방에서 왔습니다. 라고.
아, 지수방, 아이! 아유, 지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라에서 왔습니다.
아이고, 우리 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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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형님 강제 이동당했습니다. 아이고, 대지수방에서 오셨군요. 떠지수, 떠지수. 야, 이제 가시면 됩니다. 누가 그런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대화 좀 합시다. 아, 내가 우리 지수 너무 좋아하는데. 잠깐만, 내가 더워가지고. 아이고.
나 뭐 할까? 지금 지수는 갈 길을 완전히 잘 잡은 것 같고 게임으로 가는 것 같고,
음.
나요?
나도 예전에 이제 게임을 했던 놈이라 집에 이제 제가 플스랑 또 닌텐도도 깔아놨어요.
우리 지수가 롤 티어고 해도 돼요.
예. 그래서 아직도 게임은 내 안에 있다. 형 치지직에서 2천만 원 컨텐츠 지원해주는데 신청하자. 오야 신청하자.
오.
그것도 신청하고, 그리고 또 그냥 치즈도 좀 주세요. 오늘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또 충전해야 돼요. 20만 원을 다 썼어요. 그래가지고 치지직이 저한테 치즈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
아.
집들이 선물도 주는데 이거 못 주겠습니까? 예? 그래서 좋은 좋은 일에 쓸게요. 어차피 또 반 또 가져가시잖아요.
어. 그러고 보니 여기 집들이 선물 치즈에서.
뭔데 이거?
예.
이거 다시 줄게요.
하하형 화이팅이나 할게요.
이거 아직 봉지도 안 뜯었거든요. 이거 다시 줄 테니까 치즈 줘요. 치즈. 이거 보고 계시죠?
마이너스 1.
치즈 주세요. 치즈. 나 진짜 진짜 치즈가 필요해요. 네이버 나 치즈 줘요.
그거 지수 주고 다시 20만 원 달라.
내가 가서 지수야 이거 이게 뭐예요? 아 이거 나도 받은 건데 아직 안 뜯었어.
내일 먹을 라면값인데 이거라도 줄게 형.
이거 20만 원이야.
난 하루 정도 굶어도 돼.
네가 이걸 받고 20만 원에 나한테 줬으면 좋겠어. 이거 원래 30만 원인데 10만 원 깎아주는 거야. 자, 가질래? 개찌질한데? 그러면 요것만 주기 뭐하잖아. 뭐 줄 거 없나? 줘봐, 줘봐.
수 런닝맨 부탁드립니다.
야, 여자들 좋아하는 이거 여자들 미치지. 지수야, 이거 날라가거든? 이거랑 이거 두 개 해서 20만 원, 20만 원 될까? 약해? 약해? 뻑갈 것 같지 않아? 이거는 완전 여자들 너무 좋아하는 이템이야. 맞잖아. 야, 코끼리 한 마리 줘봐, 코끼리. 이거까지는 되지 않겠어?
놀이공원.
이거면은 완전 미친 30엔 해도 사겠다, 나 같으면. 아니면 이거 봐. 이거는 지수한테 하면 안 돼. 이 풍선을 네이버한테 줘야 돼. 이 풍선하고 코끼리를 네이버한테 줘야 네이버가 나한테 치즈를 주지.
구매하시면 무려 연예인 하하 치즈 서비스.
이거네.
나 네이버인데 하하 계약한 사람 내일 사장 키워볼래.
네. <laughs> 우리 고생해주신 우리 서지수, 네, 떠지수 팬 여러분들과 지수에게 다시 한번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피처링 미주에게 I love you so much 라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마웠어요. 재밌죠? <clears throat> 다음 주 화요일 7시 정도에 찾아뵐까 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 7시에는 또 뭘 할지 모르겠지만 뭔가 준비를 해서 올게요. 하게 가든 네, 제가 될게요.
방송 재미있게 봤습니다. 미주 지수 잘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미주랑 지수는 이제 제 동생이에요. 네, 미주 팀은 다 제 동생이죠. 러블리즈 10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유건이도 고맙고 고맙습니다. 안녕. 아, 20만 원. 아, 내 돈. 씨.